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특별한 방법으로 사과를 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자그마한 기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그 사다리 역할보다 수십 배를 그 능률이 오릅니다. 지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렇게 많이 따놨죠? 네, 요게 요 작은 기계가 바퀴는 탱크 발통처럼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렇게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작업하기도 쉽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박스가 많이 나오면 운반기로 저렇게 운반하고요. 이런 방법으로 하면 아주 사과를 쉽게 딸 수 있고 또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바퀴가 탱크 발통처럼 생겼죠. 웬만한 경사진 데는 다 올라갑니다. 이게 작아도 여기에 보십시오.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죠. 네, 또 이런 기계는 또 임대도 해줍니다. 임대하는 데가 있어요. 하루에 쓰는데 뭐 얼마 지불하고 그렇게 하면 임대를 해줍니다. 시골에는 이렇게 임대하는 데도 있고 또 자기가 기계를 또 구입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. 사과 농사를 많이 하시는 분은 자기가 보조를 받아서 이렇게 또 하고요. 이렇게 양쪽으로 다니면서 이렇게 지금 사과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아주 편리하죠. 이 작은 애가 힘이 되게 세요. 이게 쭉 올라갔다가요. 따고 나면 상단부, 중단부, 하단부 이제 세 곳을 나누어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밑에는 형수님께서 따고 계시고요. 이렇게 하면 작업 속도가 엄청 빠르죠. 일꾼들도 필요 없어요. 이렇게 하면 그 한 10사람 정도 하는 속도가 납니다. 보통 보면 10명, 12명, 8명 이래 와서 이제 작업을 하거든요. 여기는 형님하고 형수하고 또 형님이자 또 이장님입니다. 그래서 고생도 많이 하시고요. 또 사람들 어떠한 어려운 점이 있으면 와서 또 해결을 해 주시고 그렇게 고생도 많이 하십니다. 그리고 사과 농사도 많이 하시고요.
오늘은 작은 기계가 아주 편리하게 과일 사과 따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